爱奇艺娱乐、爱奇艺泡泡社区的朋友们，大家好，我们是龙国。
우리 별명이 저거잖아.
네.
그래서 우리 자기소개를 바꾼 거야.
안녕하세요. 저는
아, 네 이름이 투투거든?
네.
한번 말해봐.
투투.
발음 비슷해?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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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투투. 투. 응. 투투. 꾸꾸, 꾸꾸 N 하면 니가 투투 하는 거야.
알았어요.
<laughs> 한번 해보자. 야, 이거 중국어잖아. 그럼 중국어로 시작할게. 嗨，大家好，我们是咕咕 N。
투투.
<laughs> 이상해, 이상해.
왜요?
이상해.
투투. 찬스관.
알아맞혀봐, 뭔지. 나한테 관한 거야.
아시아요? 탕수육?
아니, 아니, 아니.
고양이.
약간 비슷해.
고양이 아니고? 고양이 아니고?
고양이 키우는 사람.
아, 집사.
저게 뜻이 뭐냐면,
네. 네?
똥을 치우는 사람.
아, 찬스관.
똥을 치우는 사람. 고양이를 키우다 보면 똥을 이렇게 막 계속 거의 날마다 해야 돼.
갈아줘야 되니까, 예.
그러니까 생긴 별명인 것 같아.
찬스관.
잔시관.
찬스관? 찬스관. 되게 잘 어울리는 별명 같네요.
我觉得不行。
我觉得不行.
위에 다섯 글자가.
네, 我 觉得不行.
근데 이게 뜻은 내가 봤을 때는 안 될 것 같다.
네. 아, 아, 아.
그 뜻이고. 그럼 밑에 한번 말해봐봐.
我觉得 오케이.
똑똑하네. 반대 뜻이야. 나는 내가 봤을 때 될 것 같다.
아, 我觉得不行 하면 안 될 것 같다는 거고, 我觉得 오케이 하면 될 것 같다. 아, 아, 넌 왜 이렇게 게임을 못해? 네, 그렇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你打游戏为什么这么差？
<laughs> 천천히 말해주시겠어요?
或者你打游戏
你打游戏，你打游戏，为什么
为什么这么差？
这么差？
你打游戏가 너 게임을 한다.
네, 네, 你打游戏，
게임을 한다 라는 뜻이고, 为什么 왜?
네, 为什么？ 네,
这么差가 이렇게 못해.
这么差. 아, 这么差만 아예 확실히 하면 되겠네. <laughs> 这么差，这么差, 아,
<laughs> 내가 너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네. <laughs>
这么差, 찬스광.